欢迎来到沪江网校韩语课堂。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칠 과의 세 번째 단원을 시작하는데요. 점을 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화와 어휘를 공부할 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문법을 먼저 공부해 볼까요? 저는 다음 주에 중요한 시험이 있어요. 그래서 어제 도서관에 가서 공부했어요. 도서관에 간 김에 재미있는 책도 빌렸어요. 여러분, 선생님이 도서관에 간 이유는 뭐였죠? 네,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공부하려고 도서관에 갔어요. 도서관에 가기 전부터 책을 빌려야지 하면서 계획을 세운 건 아니었지만 도서관에 간 김에 재미있는 책도 빌렸어요. 이렇게 는, 은, 니은 김에는 어떤 일을 하거나 이미 일어난 상황을 이용해서 계획하지 않았던 다른 일이나 행동을 함께 할 때 쓰는 문법입니다. 여러분이 서점에 가서 사고 싶은 책이 있는데 시간이 없어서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친구 한 명이 오늘 그 서점 근처에 갈 거라고 합니다. 그럼 친구에게 책을 사달라고 부탁할 수 있겠죠? 그럴 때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네, 서점 근처에 가는 김에 제 책 좀 사다 줄 수 있어요? 라고 말하면 됩니다. 현재로 사용할 때는 는 김에, 과거일 때는 은, 니은 김에로 사용됩니다. 그럼 예문을 보면서 이 문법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시내에 나간 김에 백화점에 들러 옷을 사가지고 왔다. 이 문장의 뜻은 무엇일까요? 이 사람은 시내에 나갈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시내에 가기 전에는 백화점에 갈 계획은 없었는데요. 시내에 나간 후에 시내에 있는 백화점에 들러서 옷을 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시내에 나간 후에 백화점에 들렀기 때문에 과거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시내에 나간 그 기회에의 의미로 시내에 나간 김에 라고 사용되었습니다. 이 번. 국제회의에 참석하러 미국에 간 김에 미국 구경도 하고 왔다. 이 사람은 미국에 갈 일이 있었는데요. 회의가 있어서 미국에 갔네요.
미국 구경을 하는 것은 미리 계획한 것은 아니지만 미국에 간 후에 구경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구경도 하고 왔다는 것입니다. 앞의 예문과 마찬가지로 미국에 간 그 기회의 의미로 미국에 간 김에 라고 과거로 사용했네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다음 예문도 볼까요? 말이 나온 김에 요즘 그 친구가 어떻게 지내는지 얘기 좀 해줘. 친구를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가 어떤 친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말이 나오다는 어떤 것에 대해서 말을 시작하다의 의미로 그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시작했으니까 그 기회에의 의미로 말이 나온 김에 라고 표현합니다. 친구가 아니라 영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다면 말이 나온 김에 영화나 보러 갈까요? 라고 할 수 있고, 쇼핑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다면 말이 나온 김에 쇼핑이나 해야겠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말을 시작한 어떤 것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항상 과거로 사용해서 말이 나온 김에 이렇게 사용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다음 예문을 계속해서 볼까요? 자리에서 일어나신 김에 창문 좀 닫아주시겠어요? 이 사람은 아까부터 창문을 닫고 싶었던 것 같네요. 다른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을 보고 이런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신 김에 라고 한 것을 보면 부탁을 받은 사람은 이미 자리에서 일어난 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예문도 볼까요? 고향에 가시는 김에 고향 친구들에게 제 안부도 전해주세요. 아마 어떤 사람이 고향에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가지 못하니까 친구들에게 자기의 안부를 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네요. 그러면 부탁을 받는 사람은 고향에 지금 갔을까요? 아직 안 갔죠. 이번 주말에 고향에 다녀오려고 해요. 라는 말에 아, 그래요? 그럼 고향에 가시는 김에 고향 친구들에게 제 안부도 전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는 현재를 사용하고 있네요.
이렇게 는, 은, 니은 김에는 어떤 일을 하거나 이미 일어난 상황을 이용해서 계획하지 않았던 다른 일이나 행동을 함께 할 때 사용하는 문법입니다. 어떤 일을 벌써 했는지 하지 않았는지에 따라 는을 써야 하는지 은, 니은을 써야 하는지가 결정되기 때문에 앞에 문장의 시제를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책에 있는 활용 연습을 보면서 문법을 연습해 볼까요? 책 이백칠십 쪽을 보세요. 가족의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가운데에 민우는 오늘 너무 바쁜 날이라서 일을 나누어 가족들에게 부탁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민우가 되어서 가족들에게 부탁해보는 연습입니다. 먼저 민우가 오늘 해야 할 일을 볼까요? 옷을 바꾸다, 보고서를 제출하다, 비디오를 돌려주다, 방을 청소하다, 수리한 컴퓨터를 찾아오다, 책을 빌리다. 와, 민우가 오늘 할 일이 정말 많네요. 민우가 해야 하는 이 일들은 가족들이 할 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럼 가족들은 오늘 무슨 일을 하나요? 먼저 민우가 말합니다. 오늘 나 너무 할 일이 많은데. 오늘 다들 뭐 하세요? 엄마. 글쎄, 집에서 빨래하고 청소하려고 하는데. 형, 난 학교 가. 동생 민수. 집에서 비디오나 보려고 하는데. 동생 민호. 노트북 컴퓨터가 고장나서 고치러 가려고 해. 누나. 난 쇼핑 갈 거야. 네, 모두 이미 계획이 있네요. 아직 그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 모두 현재 는 김에를 사용하면 된다는 힌트를 얻을 수 있겠죠? 자, 그럼 부탁하는 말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이 한번 써보세요. 선생님이 이야기를 할 테니까 여러분이 쓴 것과 맞는지 한번 비교해 볼까요?
그럼 저 부탁 좀 할게요. 제가 오늘 할 일이 많아서요. 엄마, 죄송하지만 오늘 청소하시는 김에 제 방도 청소해 주세요. 그리고 형, 학교에 가는 김에 보고서를 제출해 주세요. 그리고 민수야, 비디오 빌리는 김에 내가 빌린 비디오를 돌려줄래? 민호는 노트북을 고치러 가는 김에 수리한 컴퓨터를 찾아와줘. 그리고 누나, 쇼핑 가는 김에 제 옷을 좀 바꿔다 주세요. 잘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비디오 빌리는 김에 내가 빌린 비디오를 돌려줄래? 이 문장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사실 잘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요즘에는 동영상이나 영화, 드라마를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쉽게 다운로드해서 볼 수 있지요. 그런데 전에는 비디오 가게에 가서 비디오를 빌려서 봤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동생이 비디오를 보려면 먼저 비디오 가게에 가서 비디오나 디비디를 빌려야 해요. 그래서 비디오 빌리는 김에 내가 빌린 비디오를 돌려줄래? 라고 이야기한 것은 동생이 비디오를 빌리기 위해서 비디오 가게에 가는 김에 자기가 빌린 비디오를 돌려줄 것을 부탁하는 문장이에요. 여러분도 잘 쓰셨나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는, 은, 니은 김에는 어떤 행동을 하면서 전에 계획하지 않았던 다른 일을 같이 행동할 때 쓰는 문법으로 보통 그 계획하지 않았던 행동들은 계획한 일을 할 때 쉽게 할 수 있는 일이어야 합니다. 그럼 다음 문법도 공부해 볼까요? 제가 내일 친구하고 같이 놀이공원에 가기로 했는데요. 놀이공원에 갈 때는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네, 맞아요. 날씨가 제일 중요하죠. 비가 오면 탈 수 없는 놀이기구들이 많잖아요. 그럴 때 내일 비가 올까 봐서 걱정을 하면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오늘 공부할 문법 표현을 사용해서 내일 놀이공원에 가는데 설마 비가 오는 건 아니겠죠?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친구 중에 항상 약속 시간에 늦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런 친구들과 내일 기차를 타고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기차는 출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친구가 늦으면 안 되는데요. 친구가 늦을 것을 걱정하면서 아마 늦지 않을 거라고 말하고 싶을 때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네. 내일 기차를 타야 하는데 설마 그 친구가 늦게 오는 건 아니겠죠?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마, 는, 은, 니은 건 아니겠죠? 는 그러한 일이 일어날까봐 걱정하면서 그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할 때 쓰는 문법입니다. 뒤에 는, 은, 니은 건 아니겠죠? 라고 질문처럼 보이지만 질문이 아니라 강조하는 의미로 의문형을 쓰는 겁니다. 그럼 예문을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일 번. 시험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설마 시험에 떨어지는 건 아니겠죠? 무슨 의미일까요? 어떤 사람이 시험을 보는 모양이에요. 시험 전까지 아주 열심히 공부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시험에 떨어질까봐 걱정이 됩니다. 이렇게 걱정은 되지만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말할 때 설마 시험에 떨어지는 건 아니겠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예문을 볼까요? 김 선생님께 이번 모임에 꼭 오시라고 전화도 드리고 메일도 보냈는데 설마 안 오시는 건 아니겠죠? 무엇을 걱정하고 있나요? 네, 선생님이 모임에 안 오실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걱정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전화도 드리고 메일도 보냈으니까 오실 거라고 확신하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다음 예문도 계속해서 볼까요? 의사 선생님이 담배를 끊어야 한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설마 다시 담배를 피우는 건 아니겠죠? 어떤 사람이 담배 때문에 건강이 나빠진 모양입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담배를 끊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엇을 걱정하고 있나요? 맞아요. 의사 선생님이 이야기했는데도 다시 담배를 피울까 봐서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설마 다시 담배를 피우는 건 아니겠죠? 라고 그렇지 않을 거라고 믿는다는 이야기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계속 예문을 볼까요? 여기에 쓰레기를 버리지 말라고 이렇게 붙여놓았는데 설마 사람들이 이곳에도 쓰레기를 버리는 건 아니겠죠? 여름에 휴가지에 가면 쓰레기 문제가 심각해지죠. 사람들이 여기저기 쓰레기를 자꾸 버려서 쓰레기를 버리지 말라고 붙여놓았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걱정하고 있나요? 네, 표지판을 붙여놓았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이곳에 쓰레기를 버릴까 봐서 걱정하고 있습니다. 걱정을 하면서도 버리는 건 아니겠죠? 라고 버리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예문을 볼까요? 사과 편지를 세 번이나 보냈는데 설마 아직 화가 안 풀린 건 아니겠죠? 이 문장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네, 친구와 싸웠거나 친구에게 큰 실수를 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미안해서 사과하는 편지를 세 번이나 보냈습니다. 그렇지만 뭘 걱정하고 있나요? 네, 아직도 화가 나 있을까 봐서 걱정하고 있어요. 이렇게 걱정은 하지만 사과 편지를 세 번이나 보냈으니까 지금은 아마 화가 풀렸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설마 는, 은, 니은 건 아니겠죠? 는 그러한 일이 일어날까봐 걱정을 하면서도 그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할 때 쓰는 문법 표현으로 미래의 상황에 대해서는 설마 는 건 아니겠죠를 쓰고 완료나 과거의 상황에서는 설마 은, 니은 건 아니겠죠를 그리고 형용사에서는 설마 은, 니은 건 아니겠죠를 씁니다. 예를 들면 인기가 많은 영화를 보러 가려고 할 때 표가 다 팔린 것을 걱정하면서 설마 표가 매진된 건 아니겠죠? 라고 과거를 쓸 수 있고 친구가 예쁜 여자친구를 소개해준다고 했는데 그 여자친구가 예쁘지 않을 것을 걱정한다면 설마 그 여자친구가 안 예쁜 건 아니겠죠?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책에 있는 활용 연습을 보면서 연습해 볼까요? 책 이백칠십일 쪽을 보세요. 책 이백칠십일 쪽을 보면 다음의 상황이 걱정되기는 하지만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믿을 때 뭐라고 하면 좋은지를 말해보는 연습이 있습니다. 먼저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믿는 문장을 여러분이 한번 써보세요.
그럼 선생님과 같이 한번 맞춰볼까요? 먼저 예문이 있는 첫 번째 상황은 음식이 모자랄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집들이 같은 모임을 집에서 하기로 해서 손님들을 많이 초대했는데 그 손님들이 얼마나 많이 먹을지 모르기 때문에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음식을 많이 준비하면 그럴 일은 없겠죠. 이렇게 음식이 모자랄 것을 걱정하면서 그렇지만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이야기할 때 설마 음식이 모자라는 건 아니겠죠? 라고 하면 됩니다. 두 번째 상황은 어디에 가는지 모르겠지만 길을 잃어버릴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걱정은 되지만 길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 같다고 표현하고 싶을 때 뭐라고 하면 될까요? 네, 설마 길을 잃어버리는 건 아니겠죠? 라고 하면 됩니다. 세 번째 상황은 쇼핑하러 가려고 하는데 물건이 다 팔려서 없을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걱정을 하면서도 그렇지 않을 거라고 말하고 싶을 때 뭐라고 말할까요? 네, 설마 물건이 다 팔리는 건 아니겠죠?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 상황은 회사가 망할 것을 걱정하는 것입니다. 그 회사에 큰 돈을 투자했거나 회사에 입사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회사에 어떤 문제가 생겼다면 이런 걱정을 할 수 있겠죠. 걱정은 하고 있지만 그럴 일이 없을 거라고 믿을 때 이렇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설마 회사가 망하는 건 아니겠죠? 마지막 상황은 우리가 예문에서 본 건데요. 시험에 떨어질 것을 걱정하는 것입니다. 시험 전에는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해도 이런 걱정을 하기 마련이죠. 걱정은 되지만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믿을 때 뭐라고 말하면 될까요? 네, 설마 시험에 떨어지는 건 아니겠죠? 라고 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상황과 연결해서 대화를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 상황에서 친구가 걱정하면서 설마 음식이 모자라는 건 아니겠죠? 라고 말할 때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까요? 친구의 말에 동의할 때는 그럼요, 걱정하지 마세요. 넉넉할 거예요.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문에서는 가, 음식을 이렇게 넉넉히 준비했는데 설마 음식이 모자라는 건 아니겠죠?
나. 그럼요. 걱정하지 마세요. 넉넉할 거예요. 반대로 동의하지 않을 때는 글쎄요. 그래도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좀 더 준비할까요? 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대화를 만들었습니다. 다음 상황도 볼까요? 아까 만들어 본 문장과 연결해 보면 가. 차에 내비게이션이 있는데 설마 길을 잃어버리는 건 아니겠죠? 차에 길을 안내해주는 내비게이션이 있으면 길을 잃어버리는 일은 없겠죠? 그렇지만 그것에 대해 걱정하면서 이야기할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뭐라고 대답해 줄까요? 나. 그럼요. 내비게이션이 모르는 길을 다 찾아줄 거예요. 세 번째 상황도 아까 만들어 본 문장과 연결해 보면 가. 오늘이 세일 첫날인데 설마 물건이 다 팔리는 건 아니겠죠? 백화점 세일 첫날에 물건이 다 팔리지는 않겠죠. 하지만 그것을 걱정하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대답해주면 좋을까요? 나. 그럼요. 세일 첫날에 손님이 많기는 하지만 다 팔리지는 않을 거예요. 다음 상황은 회사가 망하는 것을 걱정하면서 그렇지 않을 거라고 믿는 표현인데요. 아까 만들어 본 문장과 연결해 보면 가. 자본이 튼튼한 회사인데 설마 회사가 망하는 건 아니겠죠? 여기에서 자본이 튼튼하다라는 것은 회사에 돈이 많다라는 의미입니다. 회사에 돈이 많으니까 무슨 문제가 생겨도 망하지는 않겠죠? 나. 그럼요. 자본이 튼튼한 회사니까 망하지는 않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상황인데요. 시험에 떨어질까 봐서 걱정은 되지만 떨어지지는 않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가. 한 달 동안 열심히 시험을 준비해 왔는데 설마 시험에 떨어지는 건 아니겠죠? 나. 그럼요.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설마, 는, 은, 니은 건 아니겠죠? 는 그러한 일이 일어날까봐 걱정을 하면서 하는 말인데요. 사실 걱정을 하면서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확신을 할 때 표현하는 문법입니다. 오늘 배운 문법은 시제에 신경을 써야 하는 문법이니까 예문을 중심으로 잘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我们来做个小练习吧。